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 이십사 년 구월 출산택일, 예, 유도분만 할 수도 있다 그랬죠. 유도분만은 어떻게 한다고요? 만약에 신시에 나다 그러면 네 시간 정도 이렇게 하니까 촉진제 맞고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꼭 제왕절개를 하는 걸 저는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할 수 없으면 또 하지만은 유도분만 출산택일이 어떻게 보면 어, 더 좋을 수는 있겠다. 태아한테, 산모한테. 자, 구월 칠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아니 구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예, 일시가 제가 중요하다 그랬죠. 일은 누구냐면 자기가 태어난 날, 그 다음에 월이 중요하죠. 월은 부모 자리인데 어차피 이 구월 달은 예, 구월 칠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예, 이 시월 달까지, 시월 어, 정확히 팔일, 칠일까지는 예, 달을 바꿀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일시는 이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자세히 제일 먼저 건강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댓글에 신약입니다. 그러면 신약이 어떻습니까? 그러면 한마디로 몸이 약하다. 비실비실하다. 신강은 너무 강하다. 신강 나누면 잘못하다 이혼한다. 부부간에. 건강해야 됩니다. 첫째가 건강 아닙니까? 그 다음에 성공을 해. 무슨 일이든지 성공해야 돼. 그러면 부자가 될 거고, 성공만은 뭐해? 사람이 돼야죠. 인성이 나쁜 사람은 형충파해라든가 편관이 치우친다든가 그러면 예, 욱하고 막 성질내고 그럽니다. 자, 부족한 부분은 작명으로 또 해결하는 법이 있다. 그래서 작명하는 법까지 소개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구월 칠일입니다. 구월 칠일, 예, 백로, 예, 백로라는 게 서리가 내린다는 거죠. 자, 자, 여기 보자고요. 십이, 열두 시, 그러니까 구월 칠일 열두 시 십 분부터 십육일까지 사주입니다. 사주라는 게 뭐라고요? 연, 월, 여기 있죠? 일, 시에서 이제 사주가 되는 거죠. 예를 하나, 둘, 셋, 넷. 어, 기둥두자. 그리고 팔자라는 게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시까지 해서 팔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 팔자. 사주, 팔자 무섭다. 일단은 예, 자녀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열 명을 낳든지 이십 명을 낳든지 진짜 똘똘하고 돈 잘 벌고 건강하고 나누면 얼마나 좋습니까? 경제도 좋고 부모한테도 좋고. 하지만 한 명 낳는데 요즘 한두 명 낳는데 비실비실하거나 자아가 강하거나 그러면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예, 사주가 너무, 예, 부모하고 안 어울리는 사주가 나온다. 나는 자식 보기 지지 없어요. 근데 자식이 막 큰 자식이 나와 그러면 부모를 해칠 수 있다. 예, 그래서 출산택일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너무 세게 나면, 예, 또 부모가 이혼, 이별을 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열두 시 십 분부터 어, 이 계유 이익을 받는다. 계유는 뭐냐면 이에 물이고요. 밑에가 금입니다. 그러니까 석수가 밑에서 뚫려서 그냥 물이 펑펑 쏟아지는 차가운 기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진유 합이 됩니다. 토생금, 예, 금생수, 수생목 해갖고 이렇게 연주격도 되는데, 연주격은 여기 쭉 나와 있지만, 예, 이게 이 날짜가 좀 그래도 좋네요. 이 날짜 인시묘시 나야 되는데 글쎄요, 날짜 어쩌지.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칠 일날입니다. 칠 일날 갑목이죠. 나무, 큰 나무, 큰 나무, 작은 나무 인정이 있더라. 밑에다 돈을 깔고 있어. 돈에 대한 애착이 많겠다. 진, 일에 합쳐졌는데 또 두드러지니까, 에, 풀렸다, 좋았다. 그래도 욱하는 성기는 별로 없습니다. 에, 이 나무가 있죠. 에, 이 물은 주지만은 신약해요. 신약. 약하다. 신약하면 어떠다고요? 에, 몸도 약하고 여러 가지로 약하다. 자, 여기 이제 십칠 일 날짜 대운이에요. 대운이라는 게 뭐예요? 예, 일곱 살, 예, 십칠 일, 열일곱 살 이래서 이렇게 이제 운이 간다. 운이 좋다 나쁘다. 아들은, 예, 열, 그러니까 열일곱 살부터 이렇게 수운이 들어오고 갑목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아들은 좀 좋아요. 딸은 어떻게 돼요? 예, 이 나무 도끼 들어와갖고 피죠. 꽃 피어서 다 피죠. 어, 이, 이도 다 절각돼갖고 큰 저기가 없겠다. 해시, 해시, 자시, 인시, 묘시가 좋겠는데, 에, 이 날짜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어, 좀 이제 시간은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잘 기억하시고요. 을해, 효자 효녀네요. 에, 이 나무가 많아요. 이 굉장히 신약 같으면 괜찮습니다. 여기도 물 나오죠. 밑에도 물 나오죠. 이건 오시, 오시, 사시 나오면 땅 해갖고 때리니까 오시나 미시, 오시 나는 게 좋겠네요. 좀 꽃을 피워줘야 돼요. 예, 그래야지, 예, 이게 잘 되겠다. 병자, 병자 밑에다 물 깔고 있네요. 이거 물이에요. 어떻게 돼요? 이게 불인데 다 꺼져가지고 이 두 날짜 그렇게 즐겁지를 못하네요. 제일 좋은 시간은 인시, 묘시. 안 되면, 아, 구월 구일, 구, 어, 구일날 있죠. 구일날은, 예, 사시, 예, 이게 이 날짜는 뭐 다 사시 나는 게 좋겠네요. 옷이 나누면, 예, 충 해갖고 인심여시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 날짜 별로 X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무인, 무인은 여기에 돈이 있죠. 괜찮아요. 관 깔고 옷이 나누면 인호 합들고 뭐, 예, 좋죠. 이런 날은 딸이 더 낫겠네요. 이제 딸이 나면 아들은 언제예요? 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동영상 잘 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부모하고 해서 유료 상담을 하세요. 저한테 하셔도 좋고 다른 분 하셔도 좋고요. 그래도 좀 잘 보는 분한테 좀 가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옷이 딱 나라. 예, 그러면 어, 괜찮아요. 어. 자, 십이일 날이래요. 예, 이게 이 병정은요 예의가 있어요. 예의가 있는데 불이 다 꺼져서 별로고, 무인은 그래도 여기 토도 있고 오 넣어놓으면 인호로 해가지고 쓸만합니다. 에, 기묘, 이 편관이죠. 이 편관을 깔고 있어 퉁퉁 친다. 아이고 이거 죽겠네. 사시 옷이 나는 게 낫겠네. 이 시간대도요. 신약이에요. 돈은 있고 딸이 더 낫네요. 딸이, 아들은 에, 좀 힘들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점 양지하시고. 자, 경진, 경진은 뭐예요? 아주 배 터져요, 배 터져. 예, 진유, 양이 있게 칼 들고 있네요. 뭐 있네요. 옷이 나야 돼. 옷이. 딸이 좋아요. 예, 딸이 옷이 나누면, 예, 평강격, 예, 평강격으로 딱 군인 경찰, 딱 경진세, 괴강생 딸 나누면, 예, 지가 돈 벌어 먹고 살고 요즘 그 국회의원들 여자들 아주 야무진 여자들 있죠. 이런 여자 되겠네요. 예, 이렇게 뭐 대신 이 사주가 돈이 조금 약해요. 그래도 옷이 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구, 국회의원 같은 거 이렇게 좀 명예죠. 군인 경찰 양인 칼 들고. 만약에 이 날짜가 진시라든가 미시라든가 신시 의신하면 부모 이혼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녀가 딱 탄생하는 걸 보고 그 집이 잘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알아요. 이 운이 좋을 때 그냥 놔둬요. 자식이 똑똑한 자식이 나옵니다. 부모 운이 안 좋으면 이상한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자, 십사일 날 볼까요? 십사일 날 신사. 신사는 예, 이건 의리가 있죠. 이건 이 금은 보석이에요. 금은 보석 물이 필요한데 여기 물이 있네요. 강해요. 아이고 이거 인시 묘시 나누면 참 좋겠는데 안 쉬면 해시 자시라도 나서 식혜, 식혜라도 줘야 되는데 이게 이 날짜도 좀 인시 묘시 나야 되는데 인시 묘시가 날란가? 예, 그러면 좀 큰 인물이 돼요. 임, 예, 이모죠, 이모. 이모는, 아, 여기 뭐예요? 밑에다 돈 깔고 있네요. 돈 깔고 있는데, 예, 금생수, 아, 나한테 오는구나. 돈 깔고 있고, 금생수, 어, 토생금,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게, 예, 신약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뭐, 돈을 이제 인시묘시, 예, 좋은데 인시묘시가 안 되면 뭐 신시라도 뭐 이게 아들은 신시 유시 나도 괜찮겠고요. 딸은 예, 아, 아, 아들은 예, 이 인묘시라든가 안 되면 뭐 오시라든가 사시 나도 오는 형살이니까 사시 나도 되는데 딸은 신시 유시도 예, 여기서 운이 들어오니까 괜찮겠다. 그래서 이 딸하고 아들하고는 예, 택이라는 게 좀 틀릴 수가 있어요. 뭐 막 댓글에 물어보시는데 여기 다 써 있으니까 예, 하시라 이거예요. 개미, 개미는 뭐예요? 밑에다 관 깔고 있죠. 관 두 개. 예, 이, 이, 뭐, 이렇게 받았다. 올령은 얻었다. 그래서 이, 이제 옷이라 나눔 오미 합들고, 어, 아들은 많이 좋아요. 왜냐면 강한 운으로 들어오니까 오미에다가 돈도 생기고 뭐 명예도 있고요. 어, 딸도 그렇게 나쁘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자, 출산택일을 에, 했고요. 그러면 시를 이제 안 가르쳐 줬거든요. 예, 유도분만 출산택일 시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고요. 자, 조자시, 조자시가 뭡니까? 조자시 아침 조자, 그러니까 열두 시 삼십 분에서 한 시 삼십 분. 열두 시에 정오 딱 때리면, 아니 정각, 예, 야경 딱 때리면, 예, 다음 날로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 그랬죠. 아, 열두 시 삼십 분, 삼십 분 마이너스야 돼. 동경 백삼십오 도. 일본 시간이다 이거. 일본 시간하고 우리나라 똑같잖아요. 일본에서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해가 뜨는데 어때요? 삼십 분 걸려. 어디 기준? 대전 기준입니다. 예, 그러면 나는 어디, 예, 부산에서 나야 되는데요. 마이너스 사 분. 그러니까 삼십, 이십, 한 사 분 정도부터 시작하겠죠. 나는 인천에서 나야 돼요. 삼십사 분, 서울 삼십삼 분. 저 백령도, 어, 늘려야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축시, 인시. 아, 여기 보면 자신은 수예요. 제가 인시묘시를 이, 이 날짜 출산택일을 많이 했어요. 이름에다가 있죠. 나무를 넣어줘야 돼요. 나무. 나무면 돈이 될 수도 있고, 예, 인덕이 될 수도 있고, 돈을 만들면 재료가 될 수가 있겠죠. 진시. 이렇게 화시, 화도 얘기했어요. 화는 불이에요. 불. 그래서 이름에다 불을 좀 넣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제 시간이 나와 있죠. 미시, 신시, 유시, 술시, 해시, 자시. 내가 신시, 유시도 얘기한 것 같아요. 신시, 유시는 뭐예요? 금덩어리, 쇳덩어리. 이름에다 금을 빵 넣어줘야지 인덕이 생긴다. 돈이 생긴다. 자, 해시, 자시, 술이죠. 음, 수. 어, 물에다가 물을 넣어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넣는지 몰라. 작명소라고 또 어플이 있으니까 어플로 아 잘한다고 하는데 어플 갖고 하루 뭐 이틀 만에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이제 작명소라든가 자기 나름대로 한글 이름도 짓고 그러는데 너무 유행하는 이름은 짓지 마세요.
예, 옛날에 우리 자식 낳을 때에 아람이 다람이 했는데 사십 살 먹었는데 아람시다. 에이, 다 개명했어요. 어, 맞는 이름, 이쁜 이름, 예, 이렇게 시대에 맞아서 짓지만 유행하는 것보다 딱 떨어지는 이름을 지어라. 그러면 어떻게 넣어요? 금을 어떻게 넣어야 돼요? 가르쳐 드릴게요. 자, 알라딘이라든가 네이버의 인명용 한자 사전을 딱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딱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얼마 안 비싸요. 예, 이만 오천 이렇게 하죠. 이걸로 딱 사서, 어, 제가 이제 불이 필요하다, 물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이 자원오행이라고 있어요. 자원오행. 자원오행이 뭐냐면, 예, 음령오행도 있는데, 음령, 예, 뭐 한글 이름, 예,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찢어봤자 오 점. 예, 이름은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작용합니다. 서울대학교를 갈 수 있다, 없다. 의대를 갈 수 있다, 없다. 여기 보면 이렇게 자운오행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토, 어, 그러면 여기 수, 이제 확대를 해볼까요? 이렇게 나오죠. 예, 수, 화, 이렇게, 이렇게. 입구, 사람 있자니까 걸어다니까 화, 여기도, 예, 토, 흑토병이죠. 그 토, 예, 입구병이죠. 무수, 이렇게 해서 지어주는 거예요. 근데 꾸질, 어, 꾸질 가를 지을 수는 없잖아요. 험할 길 이런 거, 아름다울 이런 걸 지어야죠. 그죠? 오를, 더할, 보텔 이렇게 해서 이름을 지어주면요, 획수가 안 맞아도 칠십 점. 예, 그러면 삼십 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삼십 점은 이제 그 어플로 이렇게 맞춰보세요. 맞는 거 획수, 획수가, 획수도 네이버 획수하고 틀려요. 이게, 에, 여기 물수변이면 여기 볼까요? 물수변이 이렇게 하나, 둘, 셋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돼서 획수가 한 개 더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이름 틀리다. 그래서 예, 구십구 그, 이, 그 있거든요. 뜻이 획수. 예, 그걸 이제 또 말 초년, 중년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름을 지어주면 보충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예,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자녀가, 아, 잘 낳아야 됩니다. 이렇게. 예, 좋은 날 낳아야 돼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 건강하시고요. 예, 꼭 이렇게 자식을 하나 낳더라도 제대로 된 자녀 낳아야죠. 참 이렇게 뭐 자녀 낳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답답해요. 좀 있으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오고 그러는데 제대로 한번 낳아보자고요. 자, 소원 청취하시고 좋은 날 되시고 우리 모두 행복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